똑딱이는 메트로놈 맞춰야 하는 소음 시계바늘 초침 끝내야 하는 소음 I 흘러가는 바에 손을 올려 지루한 verse 건너뛰고 I 맘에 드는 노래 골라 틀어 볼륨 높이고 꽉 잡아 익숙한 엔진 같은 숨을 쉬어 뭉쳤던 너의 몸을 일으켜 바로 목표를 향해 넌 마치 우사인 볼트 침착해 살짝 핸들을 돌려 큰 원을 그려봐. I 끝나가는 데드라인 손들어 괴로움을 이겨내고 I 자신 있지 내 특기는 떨어지면 죽는 일 꽉 잡아 매일 몰아치는 바람에 눈을 떠 내 템포를 지켜 참았던 너의 숨을 들이켜 광야로 승패를 알 수 없어 서로를 겨눈 넌 마치 러시안 게임 침착해 살짝 곡선을 그려 뒤돌아가면 돼. 눈 깜짝할 새 흘러가 나만 절반인 기분 새로운 이 길도 지나간 과거가 될 거야. 겁먹지 마. 네 속도에 맞춰. 똑딱이는 메트로놈, 맞춰야 하는 숨, 시계바늘 초침, 끝내야 하는 숨.
저희 수니 Invites의 두 번째 곡 제목은 120이라는 곡입니다. 제가 최근에 면허를 땄어요. 그래서 시속 120km를 밟아보니까 생각보다 빠른 속도더라고요. 음악에서의 120은 그렇게 빠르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살아가는 삶도 이 현실은 너무 빠른데 나만 그중에 절반인 것 같다, 그런 내용을 담은 곡입니다. 저희 수니 Invites는 10월 2일 있을 저희 단독 공연에 또 이 곡도 함께 연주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수니 Invites였습니다. <laughs>